3.1절 기념 애국지사 박희광 선생의 추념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박희광 선생의 약력과 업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희광 선생은 1901년 2월 15일 구미 봉곡동에서 경주 부윤 수홍공의 11세 손이자 윤화공의 다섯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일제가 국권을 침탈하자 8살 때 부친을 따라 만주로 건너가 18살에 만주 봉천의 남성자 학교를 졸업하고 오동진 선생의 휘하인 의열단에 자진 입대하여 승마, 수영, 사격, 폭탄 제조 등 특수군사훈련을 받고 항일 독립운동에 투신하였습니다. 상해 임시정부 백범 김구 선생의 비밀 지령에 의해 김광추 선생을 대장으로 김병연과 함께 친일파 토벌 3인조 암살특공대를 조직하여 1924년 6월 1일 친일 고등계 첩자인 정갑주의 일가를 몰살시키고 반역자 최종규의 집안을 초토화시켰습니다. 또한 같은 해 이토 히로부미의 수양녀이자 스파이로 활동한 배정자의 암살을 시도하였고 대표적인 친일단체인 일진회 회장 이용구에 대한 암살을 시도하여 큰 부상을 입혔습니다. 1924년 7월 22일 봉천 일본 총영사관에 폭탄을 투척하였고 같은 날 금정관이란 요정에 침입해 거액의 군자금을 탈취하는 과정에서 잠복 중인 일본 경찰과 총격전 끝에 체포되어 대련지방법원 1심의 사형, 여순고등법원 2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아 여순형무소에서 복역 중 감형되어 1943년 20여 년간의 옥고를 치르고 43세의 나이로 출옥하였습니다. 출옥 후에도 임시정부를 찾아 독립투쟁을 하려 했으나 일본군의 저지로 뜻을 이루지 못하였으며 해방 후 1945년 11월부터 김구 선생이 사망하신 1949년 6월까지 김구 선생의 경호 책임자로 활동하셨으며 김구 선생의 사망 이후 고향인 구미 봉곡동에 돌아와 결혼을 하고 원평동에서 봉제일로 은거 생활을 하다가 천주교에 귀의하여 영세를 받았습니다. 해방 이후 선생께서 일제에 항거한 업적들이 1924년 9월 1일자 동아일보 기사와 독립신문을 통해 입증되어 1968년 3월 1일 건국훈장 국민장을 받게 되었으며 1970년 1월 22일 71세를 일기로 서울 원호병원에서 타계하시고 동작동 국립현충원 애국자 묘원에 안장되셨습니다. 박희광 선생의 높으신 업적들과 나라 사랑의 깊은 뜻을 기리고자 1997년 8월 15일 대구 두류공원의 선생의 동상과 통일영원 태극횟불 조각상이, 그리고 추념식을 가지는 이곳 금오산에 선생의 동상이 건립되어 경상북도 현충시설 제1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이상과 같이 박희광 애국지사님의 약력과 업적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은